안녕하세요. 전동 전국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일공구 모빌리티 남양주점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좋아져서 아, 이제 정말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계절이 돌아왔구나 라는 거를 느끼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라이딩하기에 괜찮은 제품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제품은 볼트몬스터의 브이티 칠백 에프비 이십 피라는 제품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죠. 그래서 오늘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제가 생각하는 이 제품의 첫인상은 와, 정말 크다 입니다. 근데 큰 덩치에 비해서 폴딩이 가능하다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보여드리면 자전거 프레임 가운데 있는 폴딩 레버를 젖혀주시고 자전거를 이런 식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핸들에 있는 폴딩 레버도 힘을 준 상태에서 젖혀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폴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디 좁은 공간에 보관할 때나 아니면 차에 실을, 실을 때 유용하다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또 바로 말씀을 드리자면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 메인 프레임 안에 들어가 있는 방식인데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배터리 잠금 열쇠를 이용해서 키를 꽂고 돌려서 잠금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배터리 분리가 가능합니다. 배터리의 스펙 같은 경우는 사십팔 볼트, 십오 암페어, 이십 암페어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됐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이십 암페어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중장거리 운행, 충전을 자주 하기가 번거로우신 분들은 이십 암페어 용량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배터리 다시 장착해서 자전거 피는 모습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넣어주시고 열쇠로 잠궈주시고 그 다음 핸들 먼저 세워서 딸깍 잠궈주시고 자전거를 다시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폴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자전거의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다는 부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핸들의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데요. 지금이 가장 많이 낮춰놓은 상태고 핸들 중간에 있는 큐알 레버를 젖혀주신 다음에 핸들을 위로 이렇게 들어주시면 핸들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제일 많이 올렸을 때 기준으로 잡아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laughs> 높이 조절이 가능한데요. 와, 이 정도면은 제 키가 백칠십삼이니까 이 정도면은 높이가 지면에서부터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는 올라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장 높은 상태는 신장이 한 백구십오 이상 되시는 분들이 맞춰서 아마 주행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이 말인 즉슨 신장이 많이 작으시거나 많이 크시더라도 이 제품은 누구나 탈 수 있다는 부분으로 보여지네요. 안장의 높이 조절 또한 가능한데요. 안장도 마찬가지로 안장 밑부분에 있는 큐알 레버를 젖혀서 내렸다가 올렸다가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가장 많이 낮춘 상태인데 이 부분이 조금 더 길잖아요. 그래서 신장이 많이 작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만큼 길이의 길이를 안장을 커팅해서 하면 안장이 이만큼까지도 내려갈 수 있게 작업이 가능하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높이 올리면 이 정도 높이가 되는데요. 어, 이 정도 안장 높이면은 마찬가지로 신장이 백구십 이상 되시는 분들이 맞추셔야 할 높이인 걸로 보여집니다. 상당히 높네요. 다시 낮춰 놓겠습니다. 이렇게 안장까지 높이 조절이 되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이십 인치 사이즈의 사 점 영의 폭을 갖고 있는 광폭 타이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폐타이어를 사용을 했을 때 생기는 장점은 아무래도 지면과 타이어가 닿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제동력이 상승하게 되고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는 힘이 세다는 부분이 있고요. 근데 폐타이어라서 아쉬운 점은 펑크가 나서 수리를 하거나 아니면 이 타이어의 tread가 다 닳아서 타이어 교체를 할 때 일반적으로 얇은 타이어보다 수리비가 조금 더 높다는 부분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전거는 앞, 뒤로 서스펜션이 장착된 풀 서스펜션 자전거인데요. 서스펜션을 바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앞 서스펜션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충격 완화가 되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뒤 서스펜션 같은 경우도 자전거 가운데 서스펜션이 있는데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완충 작용이 잘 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완충 작용만 되는 일반 코일 서스펜션이지만 앞 서스펜션은 여기 보이시는 빨간 레버로 잠금을 사용할 수 있는 서스펜션입니다. 그래서 잠금을 하게 되면 아무리 눌러도 서스펜션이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산악주행을 하거나 뭐 엠티비 코스를 운행할 때 사용하는 조금 특별한 기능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황에서 주행을 할 때 잘 사용하지 않는 기능이라 그냥 이런 기능이 있다라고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전거 뒷바퀴 중심축에 장착이 되어 있는 비엘디씨 허브 모터입니다. 모터의 스펙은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 출력을 가지고 있는 모터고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자전거 도로 주행을 합법적으로 할 수가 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터의 허브가 이 타이어 두께만큼 두껍기 때문에 모터의 내구성이 상당히 좋고 어떠한 웬만한 오르막도 페달링을 같이 섞어주게 되면 충분히 쉽게 올라갈 수 있다는 부분까지도 보여지는 모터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짐받이입니다. 짐받이의 두께가 상당히 두껍기 때문에 내구성이 상당히 좋은 걸로 보여지고요. 넓이 또한 상당히 넓어서 웬만큼 큰 가방을 싣거나 하더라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자전거와 일체감이 있는 디자인이라서 상당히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핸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핸들의 구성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좌측부터 보게 되면 전원을 조작할 수 있는 계기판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전원을 켤 수가 있고요. 화면에는 제일 큰 숫자로 속도, 그리고 밑에 누적 주행거리, 그리고 우측에 모드 일이라고 해서 파스 단수가 나오게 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해서 파스 단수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 일 단이 가장 느린 속도, 오 단이 가장 빠른 속도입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을 짧게 눌러주시면 아랫부분에 인포메이션 정보들을 바꾸실 수가 있는데, 총 누적 주행거리, 그리고 초기화가 되는 주행거리, 그리고 현재 배터리의 전압 상태, 그리고 이 자전거의 제-, 전원을 킨 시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실 거는 총 누적 주행거리와 현재 남아있는 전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플러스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앞에 라이트가 켜짐과 동시에 계기판 화면에 라이트가 켜졌다는 표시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왼쪽을 보시면 방향지시등 스위치가 위치해 있고요. 경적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우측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심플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시마노 칠 단 변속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그리고 핸들 그립, 이렇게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멋있는 제품인 볼트몬스터의 브이티 칠백 에프비 이십 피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어떻게 영상이 조금 괜찮으셨나요? 만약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 전동전국구 채널 전국에서 많은 사장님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쁘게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일공구 모빌리티 남양주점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